안녕하세요. 피부호흡 건강법 송현희 원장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선이 활동이 왕성한 부분에 주로 호발하는 만성적인 피부염을 말합니다. 증상으로는 지성 또는 건성으로 발생하는 인설이 주증상이고요. 이제 붉은 홍반성 판, 붉게 염증 부위가 보이는 것, 그 다음에 아토피 피부염만큼은 아니지만 가려움을 주증상으로 합니다. 호발하는 부위로는 얼굴에서는 이제 피지선이 활동이 이렇게 왕성한 입 주변, 코 주변, 그 다음에 아니면 귀 주변, 그 다음에 그런 부위에 호발을 하고요. 이제 목이나 가슴 부위 혹은 겨드랑이 부위 등등에 자주 발생을 하지만 전신의 어느 곳이든 발생을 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루성 피부염이 두피에 발생을 하였을 때 우리가 지루성 두피염이라는 용어로 지칭을 하는데요. 지루성 두피염의 경우에는 증상이 지루성 피부염보다 조금은 다양한 패턴으로 나타납니다. 지루성 두피염의 대표적인 증상 첫 번째는 우리가 보통 비듬이라고 불리우는 이제 인설입니다. 두피의 각질층이 탈락하여서 하얗게 혹은 이렇게 옷에 묻는다든지 머리카락에 이렇게 떨어진 탈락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인설이 대표적인 증상이고요. 두 번째는 홍반, 즉 염증 부위가 붉게 이렇게 표현이 되면서 두피가 붉게 나타나는, 그리고 그 부위가 이제 가려움을 이제 동반을 하게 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보통 이제 딱지라고 많이 불리우죠. 그래서 가피가 형성이 되고 그 부위에 이제 진물이 나기도 하고 출혈성 가피가 나기도 하고 또 그로 인해 이제 악취나 통증, 따끔거림, 열감 등이 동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증상으로는 이제 아주 극심할 경우 탈모까지 조장이 될 수 있는데, 이는 인설이나 혹은 가피로 인해 이제 모발이 점차 얇아지고 그로 인해 이제 장기적으로 지루성 두피염이 진행되었을 때는 이제 탈모까지 조장이 될 수 있습니다. 지루성 두피염이시라면 샴푸하는 생활 습관이 가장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가능하면 저녁에 샴푸를 할 것을, 머리를 감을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머리 감을 때는 우리가 보통은 샴푸를 머리카락에만 묻히는데 이제 반드시 두피까지 샴푸질을 하는, 샴푸를 헹구는 시간에 조금 시간을 투여하셔서 두피까지 샴푸를 충분히 꼼꼼히 바르시고요. 단 이제 두피를 마사지할 때는 이제 손가락 끝으로 이제 손톱으로 두피면을 마찰하는 것이 아니라 손의 뭉툭한 면으로 이제 살살살살 닦아가면서 충분히 헹구어 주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머리를 감으셨다면 반드시 두피 끝까지 깨끗이 말려주고 건조해 주시고 주무셔서 이제 습윤한 환경이 조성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통기가 잘 될 수 있도록 이제 모자나 헤어밴드 같은 것들은 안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지루성 두피염의 치료법에 대해서는 이제 극심할 경우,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스테로이드 외용제나 복용을 하는 것을 주되게 하지만 대부분 이러한 연고제의 사용이나 이제 복약을 하였을 때 잠시 증상이 완화되었다가 대부분 만성적으로 재발을 하기 때문에 아주 극심할 경우 아니고서는 피부과에서도 스테로이드 연고, 외용제 같은 것들을 권해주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표적인 치료법이라기보단 관리법은 니조랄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래서 항진균제가 포함된 이제 샴푸제를 사용하면서 이제 가능하면 증상을 최대한 완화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치료법보다는 관리법으로 이제 진행을 이제 하게 되는데요. 지루성 두피염 충분히 치료를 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관리가 아닌 치료를 할 수 있는 질환인데, 피부호흡 건강법에서는 첫 번째는 이제 두피면에 염증이 있는 곳에 약침이나 혹은 인설이나 가피를 깨끗하게 청결하게 할 수 있는 이제 한약재를 사용하여서 두피를 깨끗하게 해주면서 염증을 완화할 수 있는, 즉 이제 표치 증상 완화에 증상을 억제할 수 있는 치료법을 같이 병행을 하고요. 두 번째는 또 염증이 생기지 않아야겠죠. 염증의 재발을 막아주는 이제 본치, 근치에 준하여서 이제 체질 진단 후에 식이요법이나 생활요법을 교정을 봐드리고요. 그 다음에 한약 치료 위주로 하여 이제 염증이 다시 재발하지 않을 수 있도록 치료를 도와드립니다. 즉 이러한 증상 완화와 염증 억제를 동반함으로써 지루성 피부염은 관리가 아닌 치료가 충분히 가능한 질환입니다.